어, 그렇지.
고기.
그건 고기네. 고기는 X자 표시가 있네. 그릴. 엑스엑스엑스 해야지. 여기 엑스엑스엑스가 있잖아.
아유, 내가 도와줄게.
그래. 아, 누가 연필을 그렇게 잡니? 누가 색연필을 그렇게 잡아? 예쁘게 잡아. 승아야. 야, 햄버거를 이렇게 못 그리면 햄버거를 못 먹지. 햄버거가 뭔지도 모르면서. 이건 뭐냐고. 이건 뭐야?
고기.
그래, 고기 그려줘. 빨리. 예쁘게 그려줘. 낙서하지 말고.
으.
예쁘게. 예쁘게, 더 예쁘게. 이쪽도, 이쪽도. 그냥 이거는 뭐야? 이거 양파 같은데, 양파? 어, 양파.
야.
살색 어딨냐, 살색. 살색. 오, 그렇지. 어, 엄마는 양파. 어, 그림이 안 그려져 있는데? 음, 그래. 양파 그려봐. 그래. 양파는 살색으로, 야, 칠하고. 그 다음에 그 위에 뭐야? 이 노란색은 뭐지? 노란색 뭐야? 노란색은 뭐냐? 어, 치즈.
치즈.
어. 살살해, 살살. 살살. 치즈는 노란색. 그리고 그 위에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는?
토마토.
어, 그렇지. 토마토 색깔은? 음, 토마토 색깔. 그렇지. 아주 막 건성이다. 음, 어휴, 대충대충 그래. 이 마지막 위에 이 제일 두꺼운 거 이거 뭐지? 응? 이 동그란 거 이거 뭐지? 제일 두꺼운 거? 뭐야 이거? 이건 뭔데? 그래, 빵. 그렇지, 빵. 예쁘게 좀 칠해줘라. 그 다음에 여기 참깨도 뿌려져 있네, 참깨.
음.
봐봐, 참깨 뿌려져 있지? 참깨 뿌려져 있잖아.
참깨.
참깨, 참깨 뿌려줘, 지성이도.
참깨, 참깨.
참깨. 다 떨어지고. 참깨. 오, 참깨가 그렇게 크냐? 엄마 참깨는 이렇게 조그만데?
뭐이?
햄, 눈 부비지 말고.
네.
응. 버, 거. 어, 아유.
아, 그렇고
자, 봐. 똑같지, 봐봐. 자, 빵 위에 뭘 싸, 그 다음에.
양상추.
아, 이게 양상추구나. <laughs> 그래, 양상추. 아, 지성이가 싸봐, 그러면. 그 다음에 양상추 위에는.
양상추 위에는 패, 아, 패티를 올려.
패티. 넣어. 올려.
그 다음에 그 다, 그, 어, 양파를 올려.
다음엔 양파. 넣어. 올려.
그 다음에 그, 음, 음, 치즈를 올려.
다음에 치즈. 를 올려.
그, 음, 토마토를 올려.
다음에 토마토. 를 올려. 맛은 햄버거.
마지막엔 빵.
빵.
햄버거 빵. 완.
사랑했습니다.
완성했습니다. 저 먹어도 돼요?
응, 트랜스포메, Transformation
어. 어? 그냥 주는 거야? 마, 맛있게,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했어. 맛있게 드세요.
해줘야지. 잘 먹겠습니다. 너는 콜라 먹어? 그래. 입에 넣지 말고. 음, 햄버거 맛있나? 음, 물어봐.
햄버거 맛있어요?
음, 맛있어요. 정말 맛있네요. 음, 여기 다음에 또 와야 되겠다.
응.
음, 여기 다음에 또 와야 되겠어. 음, 맛있다. 고맙습니다.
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엄마.
또 오세요 해야지.
여보세요, 엄마.
네, 응?
햄버거 먹고 싶어요.
햄버거, <laughs> 햄버거? 누가 먹고 싶은데?
네.
누가 먹고 싶은데? 네.
아, 먹고 싶어.
어, 너 먹고 싶어?
네.
음, 아, 참.
저 좀, 저 좀 찍어주세요.
햄버거 타령이네, 햄버거 타령이 아주.
저 좀 찍.
응.